됐어요. 우리가 어웨이야. 우리가 먼저 돌려야 돼. 그래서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거는 본인 의지지, 씨. 어? 오늘도 연애하느라 안 왔지. 어?
아니, 근데 진짜 2시간
진짜로 게임을 뛸 생각이 있었으면은 그 전에 벌써 와가지고 슛도 던져보고 했겠지.
그러니까 이번처럼 짱나게 하지 말고 식스맨을 뛸 거냐 말 거냐만 얘기해.
그래.
식스맨 하고 싶습니다.
없는 사람 칠 거야, 식스맨들 다 내가, 씨.
아, 근데 오늘은 진짜 1시간 10분짜리 거리가 2시간 반 걸려서 왔어요.
아니, 그러면 슛을 1시간 전에 던져보려고 그랬어?
어쩔 수 없어.
어?
한 30분 전에 접속해가지고 그냥 하고 있으려 그랬는데.
2주 쉬어놓고 30분 전에 와가지고 슛을 해보려고 그랬다. 아, 내가 진짜, 아우, 내가 폭풍 잔소리를 진짜, 아우, 내가 진짜.
애매한데? 허허허.
쌓이는 게 많다. 접속률 좋은 사람들로 뽑아야 되는데, 씨, 이게 뽑힐라나 모르겠다. 다 잘라버려야 돼. main handler로 키우려고 그랬더니만 연애해가지고는 또, 응?
아니, 어차피 결혼할 거 아니면은,
에?
결혼할 거예요?
해야죠.
극딜이다, 극딜.
아직 15년, 20년은 연애할 수 있는데,
결혼을 꿈꾼다고? 지금 여자친구랑? 앞으로 한 5번 정도 바뀌면 그때쯤 할 것 같은데.
아, 이 여자 저 여자 다
<laughs>
내가 봤을 때는 드램리그 중반 끝날 때쯤, 아, 여기까지만 말해야지.
만나봐야지.
그만해야지. 아,
어허.
그때 되면 울면서 술 먹고 댕기고, 아, 앤드원에 뼈를 묻겠습니다. 이러면서 오겠지. 씨. 전 2K나 할래요. 저기가 바꾸다님 내가?
예.
다 얘기했어.
뭘요?
오아웃 하면 방금처럼 하면 되고 상황 봐서. 근데 왠지 two man 할 것 같기도 하고. 2, 3번이 누구야?
아, 내가 진짜
근데 2, 3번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용팔님이 락디 나오나?
롱팔렘 락디 나올 것 같고 무카님 있지 않을까? 바꾸다님도 있을 거고.
북한님 2번 하고,
짤표가 게임을 안 하는 것 같던데, 요즘.
어, 그러게 요즘 안 보이는 것 같네요. 누가 하지 그럼 handler를?
바꾸다니.
바꾸다님.
꾸다가 아직 꾸다.
아, 저기 쟤도 있다. 저기 라키필님.
그지, 그지?
라키필님 2번 있다.
영보이가 라키필이 맞아.
응. 라키필님 2번 올 거고.
아, 영보이가 라키펠이야.
네. 그리고 저기
그러면 용키님이 저거야?
락디야? 저걸로 올라나? 그러면 롤맨으로? 봐야겠다.
용캐님은 없던데?
모르겠다 이거.
자, 화이팅, 화이팅.
용키님이 아니고 누구야? 용키님도 있잖아 여기?
없어요. DX잖아, 용피님은.
아까는,
누구지? 무카님.
응.
무카님이 롤맨 올려나 보다.
라키필님 쪽이 이제 저 뭐냐. 수비 집중 못할 때가 많아. 그쪽 컷 많이 불러도 될 거야. 오픈이나.
리그인데 뭐 집중하겠지.
우리 칼님은 왜 집중을 못하지? <clears throat> 공개 디스.
락캐필님이 저건데?
어,
핸들라네.
무카님
그럼 two man이야 그러면.
그러고 보니까는 웬두님 말고 라이트 월넛도 있던데? 그건 누구지?
부계 아니야, 부계?
아, 그럼 아니, 두 개면은 팀 등록을 못 하잖아요. 등록이 돼 있어요?
호두님, 호두마루님 이겠지.
매치. 아니, 아,
친하잖아 둘이.
덩크가 있네, 덩크.
힘 99다.
1번 드던 있네요.
힘 99, 3점 86, 포컨 있고.
외수 개높네.
웬두님 two man 하겠다.
Good shot.
나이스.
그래서, 다 자기 수비 가고.
아, 왜 갈게요. 빠질게요. 아씨,
까비. 그때?
공을 늦게 잡어.
리마님 돌아서 컷.
배우샷.
가가가가가.
아유, 오세요, 웬만하면. 그냥 제가 간보다 빠질 테니까.
이렇게.
리마님 컷.
앞에 good shot.
나이스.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두 개 많이 보자. 리만이 컷하고 세모 캐샷이랑, 아니면 리만이 그냥 박는 거랑.
까비?
어우, 씨. 라나님 캐샷 좀 날 것 같아. 어때? 간격이?
붙어 있어요.
이제 보는구나. 확인.
Good shot.
앞에
나이스.
어?
까비?
쏘리.
까비.
백커 됐어.
나패. 나패, 나패. 와.
까비.
이야.
와, 덩크 그렇게 세?
뭐야, 내 파울이야?
리마님 죽으면 안 돼요.
두덩이 높았나 보네. 리만이 컷.
Good shot.
저희 개패면 멘탈이 조금 나갈 거야 아마. 이렇게 빌리면.
나이스.
Good D.
라나님 컷. 나오면 고.
앞에요.
어,
까비?
괜찮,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이 점은 그냥 신경 쓰지 않을게요.
키드님 컷. 우와.
까비.
오,
야, 쫑글이야?
잘 잘랐다.
무카님이네. 아,
나이스. 나이스, 리.
나이스.
찢어, 찢어.
나이스.
Good shot.
나이스, 블락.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라나님 거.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Good shot.
나이스. 굿수비, 굿수비.
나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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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행전만 해.
그렇지, 그렇지.
오!
오케이.
Good D.
됐다. 와, 씨, 이거, 쏘리요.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 괜찮, 괜찮. 염님, 이 좌사호 와요, 좌사호. 줄게, 아이솔.
Good shot.
나이스.
보니까 저 4호에서 저쪽으로 아이솔 하는 거 못 막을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Good D, good D, good D, good D.
까비. 아,
아니, 씨.
그쵸.
리마형 이번에도 같이 하면은 제가 한번 갈게요. 그냥 스위치해서.
오케이, 오케이.
저희 파울 없어요.
키님 가게 되면 세모 뜨지 마. 핸저, 핸저.
아, 존나 뛸 생각이었는데.
아니, handler 분명히 낚시할 거야. 계속, 계속 낚시하잖아. 바로 안 올라가. Nice.
One shot, one shot. 둘.
리마님 go. 세모 봐, 세모 봐. 아씨, sorry. 다시.
One shot.
Nice.
Nice.
그렇죠.
<clears throat>
10초, 10초, 노 파울.
키덕, 키덕 가.
예. 제가 할게요. 아이고.
까비.
2초, 2초.
오셨길래 맞을 생각했어.
길게, 길게 줄게, 길게 줄게.
됐다.
오, 됐다.
Good shot.
그렇지.
오.
<clears throat> 내가 무조건 갈게, 무조건 갈게. 무조건 가는 걸로.
예, 그게 낫겠어요.
Nice, 라인 good.
아,
어허.
까비.
리마님 들어가서 세모 봐요. Go.
세모 꼼짝도 안 했어, 이번에.
그러네. 불 켜갖고.
쏴!
현재.
왔다마, 많이 들어가네.
아, 까비.
뺏고, 뺏고, 뺏고.
될 줄 알았어. Sorry.
까비?
네모가 견제가 왔지.
아유.
Nice shot.
나셔.
Handler 볼.
오케이.
3점 조심.
Nice!
그치.
아!
까비.
와, 똥콜 좋겠어.
그다음에. 됐다.
굿샷.
Good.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3점 위주로 볼게요.
확인.
오지마, 오지마, 해지 오지마.
응. Nice.
Nice. Good D.
키드 왼쪽, 키드 왼쪽.
오케이.
Nice, nice. 세모 아이솔. 찢어, 찢어, 찢어.
돌아갈게요. 돌아갈게. Top 올라가.
자리 가지고, 빠르게 자리 가지고.
역시 볼 핸들링이 무한.
서령.
개꿀.
코너 갈 때, 대기. 올라갈 때. Nice.
아, 잘 막아줬다.
그렇죠.
내 거 너무 딱 붙어있다. 난 쉬어야 되겠다, 공격. 아이고, sorry, sorry.
까비.
안 맞는 줄 알았어.
염이 이번에 슬립 한 번. Good.
오.
Nice. 6개 수비.
3점만 안 준다는 마인드로.
네.
Charging? 까비.
응, 맞는데?
오, nice.
하중이네? 뭐야?
그러네.
어, 뭐, 나이스.
지렸다.
그때, 그때.
나 왼쪽 갈게.
라나님 컷.
나, 뭐야, 이거. 나 배워? 아, 팀파요.
좋아, 좋아.
1초만, 1초만 빨리 하지. 팀파, 팀파, 파울 없이.
아, 까비.
아, 씨발, 이거 막힐만 하지 않았어.
까비.
라나님 컷. Top으로 나오죠.
나이스.
좋다.
파울 없이.
하긴.
그런 거로 막아줘.
네, 이거 방금은 제가 가는 게 맞아.
키드님 4호에서 바로. 참아야 되지 않?
아, sorry.
까비?
전혀 안 돼.
아, 한 템포 빨리 줄걸, 이거.
우리 거.
우리 볼, 우리 볼.
좋겠지? 우리 거기.
네, 슈터 슬슬 쪼이기 시작해요.
확인.
염님 slip. 안 해본다.
Good.
Nice.
Nice shot. 까비.
까비.
까비?
백코트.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확인.
빠질게요.
Three 조심, three 조심.
Good D, good D.
Nice 비.
Good D.
와, 까비.
아, 까비, 까비.
나 어시아남 불이거든? 쌍불.
오케이.
나 네모 컵 봐도 돼.
리마님 go.
아.
까비.
까비.
눈 던지지 마요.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Nice.
Nice.
Good D. Nice.
5초, 5초.
Good shot.
파울 없이, 파울 없이.
No foul, no foul.
5초, 5초.
Good D.
Good. 이번 판은 마음을 비워야 되겠다. 할 수 있는 게 없다. 완전 붙어있다.
파이팅.
Nice 비.
Good D.
저기 패스가 되네.
좋아, 라나니 good. 핸전만 하면 되고.
네모.
그렇지, 그렇지.
Good D. 네모골. 답으로 갈게요. 어우, 빨렸다. Good.
Nice.
더, 아야, 들어갔다.
Good shot.
우직하게 갑시다.
와, 와우네. 쏘리요.
Pick 좀.
조금 더 올라가, 라나님. 너무 가까워.
Good shot, good shot.
안 되나?
우리 나눠 막으니까.
3 주지 말자, 3 주지 말자.
까비.
까비. 염님 이번엔 slip 볼게요. 어이씨.
드리블 몇 번 묻혀 보다 보면 둘 다 나오는 것 같으면, 어우, 씨발.
오, 다행이다.
좆될 뻔했네.
응.
어이,
라나님이 가만히 있어줘야 돼. 냠이 잡으면.
어디야.
외곽으로만 돌아주는 거 해야지.
아,
까비, 까비.
아이,
어디가?
나이스.
나눠 막는다고 반대쪽 갔었어. 염리 감사.
까비?
그다음에
까비.
도전.
<coughs> 라나님 컷. 아, 봤다, 이거는.
까비.
보고 있네.
나이스 배.
이거까지 가야 돼, 이쁘다.
야, 여기서.
맞다. 임박, 임박, 임박.
아씨, 박스 뺏겼어.
나이스.
오,
천천히, X. 라나님 컷. 아,
코너.
던져.
들어가면 대박.
쉣! 쏘리요.
까비 까비. 잘 썼어. 오른쪽에 하나도 없어. 다행. 천천히. 되나?
아,
까비.
오른쪽.
까비.
아, 될 것 같았는데, 씨.
샷.
저 수비 하나. 나이스 수비.
잠깐.
아, 쏠려.
괜찮, 괜찮. 2점.
잘했어, 잘했어. 잘 막았어.
나이스.
샷.
굿수비.
아니, 너무 많이 왔어, 그런 거는.
갑.
여민 바로 가봐요. 까비.
까비. 10초.
키드님 컷.
9, 2초. 와, 씨.
아니,
됐다.
야, 잘했다.
저,
절대 안 온다, 거기. 여민 들어가고. 다시. X, X.
아니, 이게 1초 남았는데 X를 어떻게 줘?
그,
3초 남았었고, 주면 캐샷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나이스, 굿수비.
어디?
그냥 저한테 빨리 줘요, 그럼.
그리고,
빨리 제가 드릴게요.
하, 지금 한, 뭐, 타이밍 늦는 거는 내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평소에.
일단 볼게, 일단. 일단 합시다.
내가 그렇게 뭐 항상 늦게 주진 않잖아.
다음에,
그 안에 팠을 때 X를 좀 보면 좋겠다는 얘기지, 나는.
오픽 조심. 오픽 한다.
아유, 씨.
까비.
나이스.
굿.
굿패. 굿샷. 굿. 나이스. 굿수비.
잘 먹었다.
이?
까비.
와.
어.
견제 안 들어가네. 자!
오.
묻었다, 묻었다, 묻었다. 그렇지.
나이스! 까비.
아우, 쏘리요.
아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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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제가 왼코 갈게요.
Good. 아, 아니다.
미들이 세갖고, 막기가 쉽지 않네.
죄송해요.
자, 7개.
라니 컷 가보자.
앞에? Good shot?
앞에. 드디어 났네. 앞에, 앞에. 까비.
까비.
리마님 캐샷 준비.
나이스.
아니, 안 났어. 아우.
아, 까비. 응.
까비. 나패.
와우, 쏘리요.
까비.
나이스.
좀 멀어서 그런가?
아니요, 못 맞추고 있어.
내가 top으로 갈게. 와우.
와우.
아, 까비.
나이스.
앞에?
샷, 샷.
오. 야.
우와, 당근.
저 boosting 저렇게 받네? 크, 견제 봐라.
까비.
그런 건 무조건 가져야 돼. <laughs> 그런 거는.
아, 제가 벌써 제게 들어갔다 빠지면서 역동작이 걸려요. 그 지금 순간은.
낙지 불 켰다 갔다 조심해. 들어가는 줄 알았네.
네.
샷.
까비 까비.
깨비.
지지엄.
그 엑스콜 내가 했다고 해서 염님 안 줘도 상관없어요.
수고하셨어요.
안 줘도 되는데 그거 안 주는 거 뭐 시간 없고 이런 얘기도 근데 할 필요 없어 솔직히. 못 주는 거 알아도 나는 엑스콜을 하는 거고.
아니, 그러니까 그게 빌 때마다 제가 뭐 세모 세모 이렇게 안 하잖아요.
아니 근데 우리들은 해야지. 안 보이니까 염님은. 그거 그때마다 안 줬다고 해서 우리가 콜을 또 하진 않잖아. 외곽에 안 나왔다고 해서 뭐 왜 안 주냐 이런 얘기 안 하잖아 우리가. <clears throat> 근데 거기다 오히려 반대로 염님이 그거 콜 어떻게 주냐라고 그런 코멘트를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지 나는. 안 줬다고 내가 뭐.